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여러분 최근에 사랑의 고백 한번 해보셨나요? 그 사람에게 내가 너 사랑해 이렇게 고백한다고 하는 것, 고백하는 사람이나 고백받는 이에게나 미소 짓게 하는 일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나 너 정말 사랑해, 너 정말 내가 좋아해 이렇게 말하면 내 마음이 참 가벼워지더라고요. 예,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래서 저는 이제 듣거나 말거나 이제 우리 예은이한테 나 너 사랑해 <laughs> 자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런데 참 쑥스럽죠. 예, 이 고백을 한다는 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쑥스럽기도 하고, 또 이런 고백을 들려줄 수 있는 기회도 그렇게 자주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참 다행스러운 거예요. 우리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내가 사랑의 고백은 쑥스럽지 않잖아요. 네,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하나님, 내가 주님 사랑해요. 예수님, 제가 정말 사랑해요. 내가 얼마나 성령님 사랑하시는지 아시죠? 고백하면요, 여러분 경험하셨을 거예요. 저만 그런 게 아닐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사랑합니다 고백하면 고백할수록요, 내 마음에 그냥 평안이 임하는 거예요. 내가 방금 그 사람에게 화를 냈고 그 사람을 지금도 여전히 미워하는데 하나님께 고백하는 그 순간만은 내 마음에 그냥 사랑받음의 그 따뜻함, 그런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악은 악으로 이길 수 없어요. 죄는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사랑의 고백인 거예요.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나, 내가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나, 내가 사랑해요. 그 고백할 때 우리들은 그 모든 마음의 상처들, 인생의 무거운 짐진 그런 부분들이 다 가볍고 가벼워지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히브리서 2장 6절에 있는 이 말씀은 다윗이 시편 8편 4절에서 고백했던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 시편 8편 이 4절의 이 말씀은 이 세상에 다윗을 찾아오셨던 그 예수님을 다윗이 만났거든요. 그분을 향한 사랑의 고백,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는 거죠. 여러분, 다윗이 이 세상에서 어떠한 대우를 받고 살았는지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식구들에게조차도 인정받지 못했어요. 사무엘 선지자가 집에 방문한다 소리 들었을 때 형들은 그렇게 옷 잘 차려입고 집안에서 기다리고 있었지만 다윗은 들판으로 보내져서 혼자 양을 쳐야만 했어요. 인정받지 못했죠.
사울 왕으로부터 그가 받았던 미움의 양은 정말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그 미움, 그 원망, 그러한 많은 어려운 부분들을 다윗은 사울 왕으로부터 다 받았어요. 심지어 블레셋 왕 앞에서는 그 생명 유지하겠다고 미친 척 하기도 했었고요. 1년 내내 잠 못 자가며 그렇게 지켜주었던 그 양의 주인이 자기를 무시하는 말까지 들어야만 했어요. 다윗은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견뎠을까? 우리는 한 달도 못 견딜 것 같아요. 그 한 사람 정말 감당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다윗은 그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하고 아주 아름다운 그의 인생을 만들어 가잖아요. 그 비결이 뭐냐? 다윗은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생각하셨기 때문이고 주님께서 나를 돌보셨기 때문에 내가 이 모든 부분들을 내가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감동으로 이 히브리서를 기록하고 있는 그 이름 모를 하나님의 성도는 이 고난당하는 성도들에게 이 다윗의 믿음을 소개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죄악된 세상, 멸망될 세상에서 이 생명 있는 교회로 건너왔으나 이 교회 안에서 여전히 고통당하고 교회 안에서도 여전히 결핍을 경험하고 있는 이 성도들에게 이 다윗의 믿음을 소개해 주는 것처럼 보여요. 주님께서 다윗을 찾아가셔서 다윗을 생각하시고 다윗을 돌보심으로 다윗이 승리하였던 것처럼 히브리서를 읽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을 찾아가시고 여러분을 생각하시며 여러분을 돌보실 터이니 믿음 생활합시다. 이렇게 권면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기도할 때마다 다 응답받았나요? 다윗에게는 기도해봐야 소용없네, 이러한 신앙의 question mark가 떠오른 적이 없었을까요? 히브리서를 읽는 성도들은요, 그들은 기도의 좌절을, 기도의 그 효능 없음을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을까요? 그렇다고 하면 히브리서를 기록한 하나님의 사람은 다윗의 이 고백을 믿음으로 소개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윗의 믿음을 성도들에게 소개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믿음의 차원을 뛰어넘어 다윗이 하나님 주님과의 가졌던 그 신비로운 그 관계를 지금 성도들에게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 앞으로 부름받은 성도 여러분, 오늘 정신 바짝 차리시고 이 말씀 들으셔서 다윗의 믿음을 보지 마시고요, 그 차원을 넘어서 다윗이 주님과 어떤 관계를 형성했느냐, 그 관계를 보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주님과의 그 관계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은혜로운 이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다윗의 믿음이 아닌 다윗의 고백을 한번 보겠습니다. 6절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다윗의 믿음이 아닌 다윗의 신앙의 고백, 사랑의 고백을 한번 볼까요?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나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아멘. 6절에 있는 주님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시고 나를 돌보시다니, 이 고백이 정말 자기 주변에 자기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보기 미안하고 항상 쫓겨다니면서 생활하는 거, 먹는 거, 잠자는 거 다 불편하고 과거와 현재와 또 앞으로 미래까지 그에게 닥칠 모든 고난들까지도 다 참아냈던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것이 뭘까? 기도해도 소용이 없음에도 여전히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던 그 비결이 오늘 말씀에 있는데 그것이 뭘까? 다윗의 믿음이 아닌 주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나오는 그의 고백이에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지금 다윗은 주님에게 주께서 다윗의 신랑이 되어주셨음을 지금 고백하고 있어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여기서는 딱 누가 주님이고 누가 다윗인지 딱 구분이 되잖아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건 다윗이에요. 주께서 당연히 주님이고 그를 다윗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는 분명해요. 그런데 이 문장에서 아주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단어가 뭐냐면 생각하시며라고 하는 단어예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생각. 이 생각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이 뜻은요, 히브리 단어는요, 또 다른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하시며, 이 히브리어는 자카르인데 이 자카르는 생각이라는 단어 외에 또 한 가지가 또 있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수컷, 남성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그때 이 자카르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 자카르를 생각, 그리고 또 다른 단어가 수컷, 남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무엇이라고 고백하냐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사람의 수컷이 되어 주십니까? 이런 뜻이에요.
주님이 다윗의 수컷이다? 무슨 뜻이에요? 다윗의 남성이라는 거예요. 다윗에게 있어서 주님이 남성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주께서 다윗의 신랑이 되어주시며, 그런 뜻이에요. 다윗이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사람을 생각하십니까? 이 이야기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사람의 신랑이 되어주십니까? 이 고백이에요. 주님이 내게 남자로 다가와 신랑이 되어주셨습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내게서 사람이 떠나 내가 외로울 때 사람들이 나를 멀리하고 나를 알아주지도 않고 나를 이해하려고 하지도 않고 나를 용납하지 않아 내가 외로울 때에 주님께서 나에게 신랑으로 오셨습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내 육체가 피곤하고 지치고 굶주려 내가 내 몸 하나 제대로 건사할 수 없을 때 내 신랑 되신 주님으로 인하여 내가 견딜 수 있었습니다. 내게 있는 억울함과 분통함을 견딜 수 있었던 이유, 기도하기 싫을 정도로 마음 상해도 또 기도의 자리로 나갈 수 있었던 이유, 주님이 내 신랑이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아무리 자기 자신을 생각해 보아도 주께서 사람인 내 신랑이 되어주시는 그 사랑받을 이유를 몰라요. 그래서 주님이 내 신랑 되어주시는지는 모르지만 주님이 내 신랑이심은 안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아는 것은 오직 하나, 주님이 내게 남성으로 다가오셨습니다. 내가 아는 것은 주님이 내게 남성으로 다가와 나의 신랑이 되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신랑 되신 주님이 지금까지 나를 지키셨고 보호하셨으며 앞으로도 나의 신랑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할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부디 신앙생활은 아, 주님이 나의 신랑이시로구나. 이 관계성의 회복이에요. 관계성. 믿음이 크고 작고 그것은 믿지 마세요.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내 컨디션에 따라서 다 약해지고 강해지고, 형편이 좋을 때 믿음이 커 보이고 형편이 어려우면 믿음이 작아 보이고, 여유로우면 좀 더 풍성하고 여유롭지 못하면 인색하고, 그런 것들은 근거하지 마셔요. 관계예요. 주님과의 관계. 내가 주님이 나의 신랑이시구나. 그 관계성이 끊어지지 않으면 내 환경, 형편 그거에 따라서 믿음이 흔들리는 게 아니에요. 흔들리지 않아요. 자, 다윗의 다른 고백 하나. 주님이 나를 찾아와 신부 삼으신다는 거예요. 우리 다시 한번 6절 말씀 한번 볼까요? 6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누구인가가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아멘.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돌보시나이까. 역시 우리가 바라봐야 될 단어는 돌보시나이까, 이 단어인데요. 이 돌보다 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는 파카드예요. 근데 이 돌보다라고 하는 이 파카드 단어에는 또 동일하게 어떤 뜻이 있느냐면 방문하다, 심방하다, 찾아가다, 돌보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파카드라고 하는 단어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찾아가다, 방문하다, 심방하다, 또 돌보다 이러한 것으로 다 받아들인 단어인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남성으로 신랑으로 내게 호의를 가지고 나를 찾아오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왜 신랑 되신 주님이 나를 찾아오시는 거죠? 오늘 본문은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사람을 찾아오십니까? 이제 그 고백이잖아요. 그럼 왜 신랑 되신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걸까요? 왜 신랑 되신 주님이 우리를 찾아와요? 신랑에는 누구에게 관심이 있어요? 신부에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신부에게. 주님이 바로 나를 신부 삼으시려고 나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나를 신부 삼으려고. 주님이 나를 방문해 주시는 거예요. 너무 신부럽지 않아요? 정말 경이롭지 않습니까? 마귀를 멸하시는 하나님의 이 섭리하심이 얼마나 경이로워요. 얼마나 신비롭습니까? 신랑 되신 주님은 나를 찾아오시는데 나를 찾아오시는 이유가 나를 신부 삼으시려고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우리는 그것을 몰라요. 주님이 나를 찾아오시는 것이 바로 나 자신의 관심이 있어서 찾아오신다는 것을 우리는 몰라요. 그래서 매일같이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매일같이 매 순간마다 주님께서 나에게 심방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들려주시죠. 네가 내 신부야. 내가 너 신랑이야. 계속 일러주셔요. 그리고 교회 생활하면서 계속해서 나를 바꾸시는 거예요. 신랑, 나의 신랑 되신 주님에게 어울리는 신부가 되도록 계속해서 나의 마음, 나의 가치관, 나의 삶, 행동 거지들을 계속해서 이렇게 바꿔가시는 거예요. 찾아오셔서. 다윗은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나를 주님의 거룩한 신부로 만들어가는 그 신랑을 향하여 도대체 당신의 신부 삼으려고 하는 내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나를 찾아오셔서 신부 삼으시려고 하십니까? 고백하는 거죠. 그럼 신부가 아름다운 이유가 뭔가요? 아름다운 옷을 입어서 그런가요? 머리 모양이 이뻐서 그런가요? 아니에요.
신부가 아름다운 이유는 단 하나예요. 신랑이 그를 사랑스럽게 바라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저는 우리 윤여름 집사님이 결혼식 할 때를 이제 잊지를 못해요. 네, 박선영 집사님을 향해서 바라보던 그 눈길, 얼마나 따뜻하고 사랑스러웠는지요. 그 순간에 우리 박선영 집사님의 모습은 진짜 천사 그 자체였던 거죠. 신부의 아름다움은 외모, 지식, 그가 가지고 있는 거, 옷, 그런 것에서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신랑의 사랑받음, 그것을 알 때 되는 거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요? 우리는 주님이 나의 신랑 되시는 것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 그냥 내 기도만 들어주면 돼. 이런 거죠. 우리는 주님과의 그 신랑과의 아름다운 사랑에는 관심이 없어. 그냥 내가 눈에 보기 좋고 귀에 들리는 것 좋고 그냥 내 몸뚱아리로 느끼는 그 즐거움에만 더 관심이 있잖아요. 이러니 신랑 되신 주님의 마음이 어떨까요? 호세아 선지자가 이를 잘 표현하잖아요. 호세아 선지자가 한 여인을 찾아가서 신부로 삼았어요. 근데 그 여인이 어떤 여자였습니까? 이 세상 어떤 남자도 그녀를 신부로 삼으려고 하지 않는 그런 여인이었잖아요. 근데 호세아 선지자는 그 여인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그 여인을 신부로 맞아들였죠. 그러나 그 여인은 기회 날 때마다 호세아 선지자로부터 도망쳤어요. 유일하게 자기를 신부로 인증해준 그 남자의 품에서 자꾸만 도망쳤죠. 또 도망치려고 했죠. 그때마다 호세아 선지자는 또 찾아가요. 또 찾아가서 그녀를 데려오고 그녀를 신부됨을 인정해주죠. 여러분, 이 여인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 아닌가요? 나 자신이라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사마리아 성을 방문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서 이 갈릴리 북부 지역을 방문하실 때에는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이 요단강 계곡을 향해서 그 길을 이용해서 올라가요. 그런데 주님은 이 아브라함 혹은 야곱 이런 족장들이 다녔던 산 능선 그 길을 통해서 갈릴리 지역으로 가셨어요. 왜 주님은 일반적인 유대인 사람들이 다니는 요단강 계곡길로 갈릴리 호수 그쪽으로 가지 아니하시고 이 중부 능선 쪽으로 가셨느냐? 이 사마리아 성을 방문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님은 의도적으로 사마리아 성을 찾아가신 거예요. 누구를 만나려고? 한 여인. 그 여인을 만나려고 찾아가신 거예요. 그 여인이 누구입니까?
계속해서 신부가 되기를 원하여서 결혼하지만 또 쫓겨난 여인이었죠. 계속해서 신랑이 필요해서 그렇게 남자를 맞아들였지만 또 잠시 그를 내쫓았던, 그래서 또 이혼당해야만 했던 그 여인을 주님은 찾아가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주님의 모습이에요. 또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죠. 우리는 주님을 신랑 삼을 생각을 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우리를 신부 삼은 신랑을 계속해서 떠나려고 하는 이 호세아 여인의 이 모습이, 선지자의 아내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 모습이고, 계속해서 신랑이 필요해서 또 신랑 삼지만 그 신랑으로부터 또 버림받고 그 신랑에게서 또 떠나가고 도저히 살 수 없어 결국 홀로 그렇게 남아있는 그 모습이 바로 우리들 자신의 모습이에요. 이런 우리를 주님이 신랑으로 찾아오신 거예요. 신랑 되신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이유는 오직 하나예요. 나를 주님의 신부 삼으시려고. 내가 주님의 신부임을 깨닫게 하도록, 주님의 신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주님의 신부로 이 세상 남은 인생길 살아가라고 계속해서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이런 일, 이런 소리, 또 이런 말씀, 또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또 생활하면서 직장에서 많은 일을 겪으면서 우리는 주님이 나를 찾아오시는 것을 경험하는 거죠. 이런 주님의 모습을 사도 요한이 이렇게 표현했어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와 더불어 마시리라. 무슨 뜻이에요? 신랑이신 주님이 나를 찾아오시고 문 밖에 도착하셨어요. 신부는 정성스럽게 신랑과 함께할 시간을 위하여 음식을 준비했어요. 이제 신부가 문을 열고 신랑을 영접하기만 하면 그 신부가 볼품없어도 지식이 없어도 참 추해도 상관없어요. 그 문을 열어준 그 신부 집 안으로 들어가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그와 함께 사랑의 아름다운 시간을 만들어 가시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운 말씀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런 신앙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어요. 다윗이 거듭거듭 고백하잖아요. 인자가 누구이길래, 사람이 무엇이길래. 사람이 무엇입니까? 시편 103편 14절에 보면 단지 먼지뿐이다, 티끌뿐이다 그렇게 말해요.
우리가 그럴듯해 보이고 뭔가 대단한 사람처럼 앉아있지만 우리는 티끌에 불과해요. 여러분, 그냥 뭐 있는 것처럼 내가 없는데 뭔가 대단한 사람처럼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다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 감추고 그렇게 긴장할 필요 없어요. 다 아셔요. 우리가 티끌이라는 것을. 다윗은 또 다른 성경에서 고백하죠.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죄악 덩어리였다는 사실을 고백해요. 맞아요. 우리는 누구 한 사람 끝까지 사랑하지 못하잖아요. 우리는 누구 한 사람 끝까지 믿어주지 못하잖아요. 우리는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이런 우리를 신랑 되신 주님이 찾아오셔서 나를 신부 삼아 주신대요. 놀랍죠. 이런 우리의 신랑이 주님이시기에, 이런 우리를 신부 삼은 주님이 계시기에 다윗이 그러하였던 것처럼 우리는 가난 가운데서도 신랑 되신 예수님 때문에 견딜 수 있는 거예요. 내게는 신랑 되신 예수님이 계시기에 비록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고 내가 또 또 죄를 저질렀어도 그래도 나는 사랑받는 거예요. 신랑 되신 주님이 나를 신부로 인정하시기 때문인 거죠. 북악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우리 북악교회는요, 예수님의 신부들이 모인 교회, 그 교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좀 기도해요. 우리 북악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기도하면 그래요. 내게 주신 말씀이 이거예요. 나의 신부된 교회. 신부된 교회. 여러분 모두 신랑이신 주님을 맞이하는 신부가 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 중심, 예수님 중심의 교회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북악교회와 함께하면 반드시 우리의 신랑 되신 주님과 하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기다리게 하지 마세요. 주님을 기다리게 하실 만큼 여러분이 그렇게 마음을 빼앗긴 그 일들이 무엇입니까? 중요하잖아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돈도 내 생각도 내 자존심도 아무 중요하지 않아요. 주님을 기다리시게 할 만큼 중요한 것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다가 신랑 되시는 주님을 놓치면 어쩌시려고요? 다 잃는 거예요. 다 없어도 신랑만 있으면 신랑의 것이 다 내 거예요. 그러나 내가 다 가지고 있어도 신랑이 없으면 내 것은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다윗이 주님께 드린 고백을 들으셨어요. 여러분은 주님께 어떤 고백을 드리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내 신랑이 되어주시려고 이 땅에 나를 찾아오셨어요. 그런데 주님이 내 신랑이심을 여러분 정말 고백해 보셨습니까? 예수님은 보잘것없고 형편없는 나를 신부로 삼아주셨어요. 그런데 주님이 나를 신부 삼아주신 그 신랑 때문에 내가 지금 감사하게 살고 있다고, 나를 신부 삼은 주님이 나의 신랑이라니 너무 신바람 나서 내가 매 순간순간이 감사라고 여러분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물질이, 명예가, 사람들이 여러분의 기쁨, 여러분의 신랑이 되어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우리의 문제는 하나예요. 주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문제는 주님이 내 신랑이심도 못 알아보는 것이고 주님이 신부가 바로 나라는 것도 외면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을 위하여 일은 하고 있어요. 그런데 신랑 되신 주님 때문에 기뻐하지 않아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문제예요. 오늘도 교육부 선생님들 생각하면 참 고맙고 감사하죠. 저도 옛날 생각나더라고요. 오랜만에 9시 20분 전에 오려고 하니까 저도 제가 예전에 중고등부 이제 하고 또 2부 예배 후에 청년부도 맡고 막 그런 때가 있었잖아요. 막 그때가 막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심장이 막 뛰더라고요. 너무 좋더라고요. 감사하고. 저는 그런데 정말 교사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자녀들 챙기고 오려고 하시니까 힘들어요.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이거예요. 주님을 위하는 그 일들이 지치지 않기를, 주님을 위하는 그 일들이 신랑 때문에 오히려 기쁨이 넘칠 수 있기를 저는 그렇게 기도를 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부의 관심은 오직 신랑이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신부의 전부는 오직 신랑이셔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고 계십니까? 민족도 중요하고 통일도 중요하고 이 세상 정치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나의 신랑 되신 주님에 대한 이야기를 멈출 만큼 그렇게 중요한 일은 아니에요. 내 신랑이신 주님은 나를 대신해 죽으시고 나를 향하여 이 세상에서 오랫동안 행복하게 늙으며 살다가 저 천국에 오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어떻게 신랑이신 주님의 사랑을 잊고 세상과 자기 자신에게 빠져 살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2017년도 이제 우리도 다윗처럼 수시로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나의 신랑이십니다. 나는 주님의 신부입니다. 그 고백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을 위로해 줄 거예요.
힘이 될 거예요. 그러나 만약 여러분이 끝까지 신랑이신 주님을 향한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고백하지 않으며 그렇게 세상에 함몰된 채 살아간다면 신랑을 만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하늘 혼인잔치에 결코 참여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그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는 안 되잖아요. 우리 가운데 아무도 신랑이신 주님을 놓쳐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 오늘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이 나의 신랑이심을, 내가 주님의 신부이심을 고백하며 그리고 오직 신랑 때문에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신랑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돌봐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